안녕하세요, 방울꽃입니다. 싱그러운 여름이 다가왔어요. 우리가 숲에서 이렇게 초록초록 나뭇잎하고도 많이 놀지만 어쩌면 가장 많이 노는 재료 중에 하나는 흙이 아닐까 해요. 그래서 오늘은 그 흙을 가지고 그림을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번 달 놀고숲 주제는 흙그림 그리기입니다. 자, 그럼 흙으로 그림 그리려면 당연히 흙이 필요하겠죠. 그런데 그냥 흙을 쓰는 것보다는 곱게 체에 치면 고운 흙으로 더 그림을 잘 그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흙마다 색이 다르더라고요. 한번 얼마나 다양한 색의 흙이 있는지 그럼 흙을 찾아 떠나보겠습니다. 지금 흙을 모으고 있는데요. 흙이 낙엽이 많은 곳, 그리고 바닥에 있는 곳, 그리고 제가 이렇게 경사로마다 어떻게 다른지 궁금해서 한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흙 이곳 저곳에서 흙을 모아보았는데요. 색이 어떻게 다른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흙이 밝은 흙부터 어두운 흙까지 있어요. 이건 바로 이런 바위에서 나오는 무기질 물질과 그다음에 뭐 동물의 사체나 그런 비료에 의한 유기질이 합쳐져서 흙의 색깔을 바꾼다고 해요. 얼마나 더 다양한지 찾아봐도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자, 흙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오늘은 채를 쳐서 흙으로 흙도화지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채를 쳐서 그림을 그리면 흙의 고운 입자 때문에 그림을 좀 더 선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와, 물감을 뿌릴 듯한 흙도화지가 됐는데요. 이곳에 한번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달팽이 집을 지읍시다. 우와, 달팽이 완성! 손 위에도 한번 흙을 뿌려보면 어떨까요? 한번 해볼게요. 아, <laughs> 흙이 닿으니까 엄청 간질간질해요. 음, 꼭 비가 내리는 것 같기도 해요. 자, 떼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손도 나왔어요. 흙을 체에 쳐서 그림을 그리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미있죠. 그러면 이번에 또 다른 방법으로 우리가 모았던 흙에다가 물을 섞어서 정말 흙물감을 만들어서 그림을 그려볼게요.
먼저 땅을 그리고 땅 위에는 저는 역시 숲이 좋아요. 숲을 그려볼게요. 자, 어때요? 정말 근사한 숲이 되었어요. 그리고 색깔이 조금 다르기도 하면서 더 선명한 느낌도 받고 너무 느낌이 편안한 것 같아요. 자, 오늘 저와 함께 흙그림 그리기 했는데 어떠셨어요? 특별한 도구 없이도 정말 쉽게 할 수 있는 놀이죠. 그리고 또 모래와 또 숲과 그리고 공원과 어떻게 흙이 다른지를 찾아보는 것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